안녕하세요. 놀란사주예요. 이번 영상은 갑목일간, 을목일간의 기사월 운세입니다. 먼저 갑목일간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갑목일간 분들을 참 좋아해요. 순진무구한 웃음 때문인데요. 주변까지 환하게 하는 건강한 웃음의 갑목일간. 이 갑목일간의 갑진년 운세부터 간단히 볼게요. 갑목일간에게 갑목은 비견, 진토는 편재입니다. 편재는 뜻밖의 돈이나 일거리, 그리고 인맥 등을 뜻하는데요. 비견이 편재를 달고 오니 친구나 동료가 흥미로운 일을 가지고 오겠어요. 그러면 먹이를 본 사자처럼 열광하며 달려들 수 있겠네요. 재밌는 일이 눈앞에 보이니 말이죠.
이 사업 진짜 대박이라니까.
걔는 여기 투자해서 대박 났다더라.
올해는 유난히 주변에서 이런 카더라가 더 많을 수 있어요. 마음이 요동치며 굉장히 혹할 수 있을 텐데요. 사주 구성에 따라서는 손실을 입을 수 있으니 꼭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럴 때는 건강도 꼭 챙기셔야 해요. 몸이 축나는 줄 모르고 밤새 게임을 하는 것처럼 너무 재밌으니까 몸을 돌보지 않을 수 있거든요. 이상 갑진년 세운이었습니다. 세운은 한 해의 전반적인 운이에요. 그리고 이러한 한 해의 흐름 가운데서 월운으로 실행의 타이밍을 보는 거죠. 이제 갑진년의 기사월 운세를 볼 타이밍이네요. 기토정재와 사화식신이 들어오죠. 일적으로는 내가 하는 일을 통해 확장을 하거나 성과를 내는 한 달이 되겠어요. 중간 정산을 하듯 동료와 수익을 나누기도 하겠고요. 취준 중이신가요? 사화 중 경금은 편관이며 장생지의 놓이니 합격운이나 취업운도 좋습니다. 끝으로 연애운도 말씀드릴게요. 앞서 사화식신 중 경금 편관이 장생지에 놓인다고 말씀드렸죠? 여성분에게 보통 식상운은 자식운이기 때문에 연애운이 강해집니다. 경금 편관이 장생지에 놓이니 더 그럴 거고요. 좋은 일 있으시기 바랍니다. 남자분도 재성이 들어오니 좋은 여성을 만날 수 있어요. 정재가 들어오니 역시 진지하게 만나고 싶은 분일 텐데요. 서로 갑기합을 하려고 하니 그 여자분을 나만 좋아하는 건 아니겠네요. 건투를 빕니다. 갑목일간 여러분, 유익하셨나요? 그럼 계속해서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로 힘을 주세요. 감사합니다. 을목일간의 갑진년 기사월 운세입니다. 을목일간 분들은 대체로 갑진 한 해가 되겠으나 딱 하나를 꼭 유념하셔야 해요. 갑진년 운세부터 시작할 테니 끝까지 들어주세요. 을목일간에게 갑목은 겁재, 진토는 정재예요. 갑목이 들어오죠? 등락의갑이라는 말이 있어요. 갑목을 감고 올라가는 을목의 모습을 나타낸 사주 용어인데요. 고서인 적천수 을목편에서 나온 말이에요. 갑진년의 을목은 갑목에 올라타겠습니다. 갑목이 정재를 달고 오니 올해는 귀인의 도움을 받겠다는 말이죠. 돈을 벌게 해주는 서로에게 유익한 사이가 될 거예요. 협력하는 마음만 가지시면 좋은 한 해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한 해의 흐름 가운데서 취해야 할 스탠스를 보기 위해 기사월 운세를 보겠습니다. 기토편재와 사화상관의 기사월이네요. 기사월에도 일은 순탄할 것이고 확장을 할 수도 있겠어요. 다만 기토편재가 갑목과 합을 하거든요. 이번 달은 왠지 겁재가 더 가져가는 것 같고 나는 손해보는 것 같을 수 있겠습니다. 갑기합을 해서 그런데요. 겉으로는 안 그래 보여도 지기 싫어하는 을목이라 속은 좀 쓰릴 거예요. 그래도 갑진년 한 해의 전반적인 운이 좋으니 이번 달은 양보하는 마음을 가지시면 편안할 겁니다. 사화 중 정관이 장생에 놓이네요. 구직자는 직장을 얻을 수 있고요. 사화는 역마성을 띠니 직장인이라면 직장이나 부서가 바뀔 수 있겠습니다. 연애운을 볼게요. 여성분의 경우 상관운이 들어오는 가운데 경금 정관이 장생지에 놓이니 애정운 이상무예요. 다만 남성분의 경우는 이번 달 애정운이 좀 약해요. 삼각관계에 놓이거나 여차하면 사랑하는 사람을 뺏기는 일도 있겠습니다. 을목일간 기사월 운세는 여기까지예요. 영상이 유익하셨나요? 그럼 유익한 영상 제작을 위해 구독, 좋아요로 힘을 주세요. 감사합니다.